안녕하세요. 연휴 잘 보내셨나요? 서랍 속 편지 시작합니다. 피해야 할 연애를 알려준 너에게. 헤어질 마음을 먹고 만났던 그날, 내가 먼저 말을 안 꺼내니 넌 아무 말도 없었지. 공기마저 어색하게 느껴지니 알겠더라고. 오늘이 마지막이겠구나. 너는 아무 말 없이 고개 돌린 채로 한숨만 내쉬었었지. 이 관계는 끝났다는 걸 너도 느꼈던 걸까? 처음 보는 표정을 하고 서 있었던 너. 내가 먼저 말하기 전에 차라리 화를 내줬으면 했어. 내가 싫어졌다고 말이야. 마지막 순간까지 좋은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은 너인 것 같아서 그래, 널 떠나줄게. 내가 널 보내줄게. 라는 생각을 했지만 막상 그만할까? 이 한마디가 왜 이렇게 어려웠는지. 조금씩 변해가는 네가 보였어. 매일 오던 연락이 점점 뜸해지기 시작했지. 언젠가부턴 연락을 기다리는 게 서운함으로 느껴지더라고. 그래도 난 널 사랑했는데 그런 내 모습이 슬퍼 보이더라. 우린 여기까지구나, 끝이구나 하며 나도 조금씩 너에 대한 마음을 정리했던 것 같아. 더 슬픈 건 뭔지 알아? 혹시 나만의 오해, 착각일 수 있지 않을까 해서 내뱉은 말이었는데 그만할까라는 말 한마디에 바로 뒤도 돌아보지 않고 차갑게 가버리더라. 너는 정말 여기까지였구나. 진짜 끝이구나. 네가 말했었잖아. 너의 행복은 나라며, 나 없인 살 수 없을 것 같다며. 그런 말들로 하루, 한 주, 한 달을 가득 채웠었는데 갑자기 너 없는 하루를 어떻게 그려야 할까 막막하다. 하지만 마지막 순간까지 넌 좋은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은 비겁한 놈이었어. 애써 날 위하는 척, 애써 미안한 표정 지었던 너는 내가 먼저 그만하자고 말하길 기다렸던 거야. 내가 싫어졌다는 것도 모르고 널 사랑했던 날 보는 게 아프다. 그런 네가 내게 했던 모든 행동들이 비겁해 보여 더 이상 널 못 보겠다. 그러니 내가 갈게. 널 떠나줄게. 널 보내줄게. 안녕. 2016년 9월 12일 진아 올림. 편지 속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을까요? 저는 썸에서 연애 초까지 잘 사귀다가 100일을 못 넘기고 헤어지는 케이스가 떠오르는데요. 사랑의 속도가 다르면 서운함이 쌓이게 되는데 이를 잘 풀지 못하면 얼마 못 가 헤어지더라고요. 사랑하는 사람이 나의 행복은 너다, 난 너 없이 살 수 없다 라고 말해준다면 사랑받는 것 같고 나만 바라봐주는 것 같아 얼마나 기쁠까요? 생각만 해도 날아갈 것 같은 기분이죠.
그런데 있잖아요. 지키지 못할 말들은 상대를 더 아프게 한다는 걸 아셨으면 좋겠어요. 썸 탈 때 보여줬던 모습은 어디 가고 연인이 되고 나니 변해버린 상대방을 보면 여러분은 어떤 감정이 들 것 같나요? 사실 이 이야기는 노래인데요. 권진아님의 끝이라는 곡입니다. 이 노래를 들으면 짧은 연애의 굴레에서 힘들어했던 제 모습이 떠오르거든요. 자칫 나라는 사람은 사랑하면 안 되는 건가 싶기도 하고 연이은 연애 실패에 자존감이 떨어졌을 때 이 노래를 들으면 같은 상처를 가진 친구를 만나 공감하고 마음 치유도 하는 것 같았어요. 여러분의 이별 이야기를 들려주세요. 사연을 기다립니다.